도중에 마이크 아마, 아마 음질 문제가 있을 건데 소리를 잘 들려드리고 싶어가지고 ASMR 뭐 마이크 이런 걸 구매했는데 생각보다 음질이 너무 별론 거예요. 그래서 도중에 그냥 이걸로 제가 원래 하던 걸로 바꿨거든요. 좀 봐주세요. 저의 노력이 있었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띵초입니다. 오늘은 어떤 걸 들고 왔냐 하면은 바로바로 짠! 이렇게 네 가지 종류들을 들고 와봤거든요. 요즘에 너무 날씨가 덥기도 하고 스트레스 받을 일도 있고 그러니까 뭔가 와그작 와그작 씹어 먹고 싶은 거예요. 왠지 오늘따라 그냥 오독오독 뭔가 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준비해왔습니다. 요즘에 새로운 것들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아이스크림 할인점을 갔는데 아이스크림 할인점도 하고 하니까 뭐 한 박스, 한 박스당 오천 원 하지 않을까 했는데 한 박스당 팔천 원인 거예요. 생각보다 비용이 좀 나가가지고. 우와, 이게 하나씩 열어보면 이렇게 너무 귀엽게 표정들이 다 있어요. 우와. 제가 뽑았을 때 처음 잡힌 게 얘거든요. 헉, 귀여워.
바밤바 그냥 아이스크림 먹을 때는 바밤바 안에 약간 잼처럼 약간 사각하게 씹히는 시럽 같은 것도 있고, 그리고 뭐 안에 알갱이 같이 뭐가 있었던 것 같았는데 얘는 그냥 온전히 겉에 밤맛 아이스크림만 그냥 담아놨더라고요. 그래서 은은하고 부드럽긴 한데 약간 내가 아는 그 바밤바랑 몇 프로 부족하다? 이 느낌이에요. 다음은 티코 저당이라고 하더라고요. 짠! 이거는 깨로. 응! 여기 뒤에 멘트가 있거든요. 언제나 응원해. 달달하게 진짜 조금 먹고 싶다 할 때 미니 사이즈가 참 좋은 것 같기는 해요. 이거 겉에 초코 코팅도 아까 바밤바보다 더 달고 부드럽고 크림이랑 훨씬 더 잘 어울려져서 너무 맛있어요. 믿고 있었는데 맛있잖아. 이게 저당이라고 돼 있잖아요. 바밤바 그거는 그 조그만한 거 하나에 백십오 칼로리였어요. 티코는 하나당 육십오 칼로리. 절반인 셈이죠. 아예 다른 아이스크림이긴 하지만 칼로리가 확실히 낮기는 하네요. 사실 칼로리만 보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아까 티코 너무 맛있었으니까 티코로 계속 가봅시다. 티코 말차 맛인데요. 아, 이게 초록색이라서 아마 뒤에랑 겹칠 것 같아요. 아마 티코 말차 맛은 처음 먹어보는데 이번에는 얘로. 참 잘했어요. 여러분들 참 잘했어요. 제 영상을 보러 와줘서. <laughs> 짜잔! 생김새는 아까 티코랑 똑같아요. 쌉쌀한 녹차 맛은 아니고 딱 처음 먹었을 때 어, 녹차 마루가 생각이 났어요. 녹차 마루보다 조금 더 달달한 녹차 아이스크림 맛이에요. 너무 맛있다. 음! 제일 궁금했던 누가바, 누가바이트 미니. 짠! 이번에는 얘도 뭐가 아마 그림이 그려져 있지 않을까요? 네. 얘 너무 귀엽지 않아요? 누가 볼까 몰래 먹는 누가바이트. 혹시 누가바이트 누가 볼까봐 몰래 먹는 거니까 일부러 눈 모양 약간은 주변 눈치 보면서 그런 느낌인 건가? 누가 볼까봐 이렇게 눈 땡그랗게 뜨고, 그래서 모양도 눈 모양인 거 아닐까요? 아, 누가바를 어렸을 때 진짜 좋아했거든요. 엄마가 아이스크림 먹으라면은 항상 누가바였어요, 옛날에. 얘는 유일하게 겉에 코팅이 초코가 아니라 카라멜 맛이 많이 나고 제일 기대했는데 제일 맛있다. 음. 역시 이런 아이스크림들은 감칠맛이 나기 때문에 크기만 봐도 알잖아요. 또 감칠맛 나는 거. 그래서 하나씩 더 맛보도록 할게요. 얘부터 먹어줄게요. 다양한 맛을 먹고 이제 얘를 한 번 더 먹어보니까 확실히 겉에 초코랑 안에 크림이랑 약간 따로 놀아요. 기분 탓일 수 있는데 안에 있는 밤 아이스크림이 우유 맛이 좀 더 많이 난다고 해야 되나? 겉에 있는 초코 때문에 약간 맛이 흐려진 걸 수도 있는데 좀 아쉽다. 자, 이렇게 오늘은 미니미니한 초코 코팅으로 된 아이스크림을 먹어봤는데요. 여기서 띵초픽을 한번 내려볼게요. 아마 제 표정만 봐도 예상하실 것 같은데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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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등은 누가바이트 아이스크림입니다. 땅콩 맛 나는 그 카라멜 코팅이랑 안에 아이스크림이랑 되게 조화로웠고 같이 먹다 보면은 그, 그 씹히는 것도 식감도 괜찮거든요. 나쁘지 않은데 다 먹고 나면 입안에 그 초코 코팅이 조금 남아요. 아이스크림이다 보니까 크림 부분이 입안에 들어가면 녹아서 삼켜버리잖아요. 그러면은 그 겉에 있는 그 코팅이 입안에 결국에 남게 되는데 그걸 이제 씹다가 이제 넘겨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입안에서 뭉쳐져가지고 괜히 뭔가 땅콩 카라멜 맛에 씹다가 넘기는 것 같아가지고 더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스크림 맛도 느끼고 뭔가 땅콩 카라멜, 카라멜 맛도 느끼고 전체적으로 조화롭고 너무 맛있었어요. 음, 이제 두 번째로는 티코가 무난하게 맛있었는데 그 겉에 있는 코팅 있죠? 코팅이 되게 얇고 바삭바삭한 느낌 티코가 제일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안에 있는 아이스크림이랑도 되게 잘 어우러지기는 하는데 그냥 코팅 맛집인 것 같아요. 그 씹는 식감이 제일 좋았어요, 티코가. 마지막으로 바밤바이트는 아까 먹으면서도 설명드렸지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아까 이제 열어서 보여드렸지만 아이스크림들이 이렇게 가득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나중에 입이 심심할 때라든지 먹고 싶을 때 하나씩 꺼내 먹을 생각하니까 벌써 뭔가 마음이 두둑하고 기분이 좋네요. 제가 처음에 가격이 영 팔천 원? 너무 비싼데? 라고 생각을 했다 했잖아요. 근데 막상 까서 아이스크림들이 이만큼 가득 차 있는 걸 보니까 어? 또 괜찮은데? 또 나중에 먹을 생각하니까 또 나쁘지 않은데? 라는 생각이 드네요, 먹고 나서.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다음에 어떤 거를 먹어볼지 뭐 등등 칭찬도 좋고. 안녕.